오늘도 우산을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저녁 사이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대구와 경북 남부에 5에서 10mm, 경북 북부와 울릉도와 독도에는 5mm 안팎 예상됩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내륙의 산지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찬 공기가 지나면서 대기 불안정이 강해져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고요. 일부 지역에는 쌀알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갑니다. 오늘 대구의 아침 기온 2도, 안동 영하 1도, 포항은 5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14도 안팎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 당분간 일교차에 유의해 옷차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북쪽에서 남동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미세먼지 보통 수준 예상되고요. 하늘은 대체로 흐리다 밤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2도, 구미 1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대구 13도, 구미는 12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영하 1도, 문경은 1도로 시작합니다. 낮에는 안동과 문경 모두 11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강풍이 예상되고요. 오늘 아침 포항의 기온 5도로 출발해 낮에는 11도 전망됩니다. 오늘 봄비가 지나고 내일부터는 맑고 화창한 날이 이어지겠고요. 기온도 계속해서 오름세 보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